의리를 과시하던 두 사람의 대결입니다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살살 좀 제발 가시죠.
이번 대결팀 진해성, 한강. 정통 승부사 진해성은 여성 물론 남성들에게도 큰 지지를 받고 있는 마성의 현역입니다. 트롯 일 급수 한강은 오디션만 다섯 번째 도전하고 있는 국민 응원남입니다.
아, 대단하다. 도전의 아이콘이다.
이번 대회 가장 뜨거운 화제성을 자랑하는 두 현역의 대결입니다.
형님, 이번에 형님 이름처럼 한강 같은 넓은 마음으로 동생한테 양보 한번 해주십시오.
계속 졌죠. 계속 점수도 안 나오고. 어떤 곡을 불러도 저는 지금 부담이에요. 어떻게 보면 진짜 부담되는 입장이죠. 계속 졌기 때문에.
한 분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야, 너 왜 나를 불러?
그 음역대 맞는 사람을 보니까 한강 형님밖에 없더라고요. 서로 음역대가 잘 맞는 노래를 찾아서 불러야 대화를 좀 많이 할 수 있는 기회가.
오디션 프로그램 같이 했죠. 혜성이가 일 등한. 제가 그때 팔 등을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저의 마지막 도전인 것 같아요. 너무 간절하고 절실하고.
이번에는 진짜 좀 이기고 싶어요. 한 번만 좀 이기보고 싶어요.
진해성 한강이 부를 노래는 남진의 빈지게입니다.
야, 우리 오라버니 노래.
남진 선생님, 나, 빈, 빈지게 어떻게 부르죠?
지게에 뭐가 들어있으면 안 돼. 지게. 빈 지게 비어있어야 돼. 누가 앉아있어도 안 돼.